뭔가 이슈가 터지고 이슈가 터지고 이슈가 터지면서 그 자리에 내려오게 되겠구나 그래. 안 좋습니다. 그래서 그 자리 지키려면 자세를 굉장히 낮추고요. 국민들한테 잘해야 됩니다. 세상에 비밀은 없습니다. 오래 가면. 이제는 그 조력자 말만 듣고 하면 안 되죠. 국민들을 생각을 해야죠.
네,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예.
네, 선생님, 저희가 이제 저번에 한 두 달 전인가, 한 달 전인가, 이제 그 국민의힘 당대표 저희가 성함 다 불러드린 다음에 어떤 사람이 당선될 것 같냐 말씀드렸는데, 선생님이 모든 다른 선생님들과는 반대로 이제 장동혁 의원님을 말씀하셨단 말이죠.
네네. 네네. 예, 예. 아우, 예. 음. 네네. 맞아요. 그렇게 들렸어요, 그때. 근데 정확하게 맞았어요, 또 그게.
그쵸.
예.
그래서 그때 선생님께서 전화로, 그러니까 저희는 선생님 공수로 띄워주신 거긴데, 이제 또 저한테 전화 와서 혹시 안 되면 <laughs> 어떠나 막 걱정도 하셨던 거 기억이 나요.
네네. 네네. 음, 맞아요. 예. 네네.
근데 저도 근데 선생님 틀린 적이 없었어가지고.
아이고, 진짜 감사할 뿐이죠.
그쵸, 그쵸.
예.
주변도 좀 막 그런 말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?
많이 들어요. 예, 예, 예.
그쵸, 그쵸. 그래서 혹시 뭐 맞추신 다음에 뭐 연락도 많이 왔나요?
네, 예. 많이 왔어요.
아, 그래요?
예.
그래서 오늘은 이분에 대해서 당선된 후에는 저희가 말씀을 안 나눠본 것 같아서, 자, 오늘 장동혁 의원님에 대해서 한번 점사 요청 한번 드려볼게요.
네네. 그렇죠. 예. 예, 예. 예. 일단 장동혁 씨 같은 경우는 그때 정말 딱 들려서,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때 김문수 씨를 다 항하고 있었어요.
네.
국민들도. 그래서 정말 어떻게 보면 장동혁 씨 그때 뭐 거의 꼴찌다 뭐 이랬었는데, 근데 저희 할아버지 말씀처럼 당대표가 되셨어요.
네, 맞아요.
일단 그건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의 옮기는 그 자리에서 오래 못 가고 내려오게 된다. 음.
진짜요?
예.
근데 이렇게 웃으시면서 <laughs> 얘기하시니까.
아, 웃으면서 얘기한 거는 뭐냐면 저도 너무 놀래서, 예.
아, 진짜요?
다, 된다고 했는데 또 이번에는 어떻게 내려온다는 소리가 나오지?
네.
정말 놀래서,
그러니까 실성, 실소이신가요? 실소.
음, 당대표 자리에서 내려와요.
아, 진짜요?
정확하게 뚜렷하게 보입니다. 어?
아,
그러니까 그거 안 내려오게 하려면 이제부터라도 자세를 낮추고, 어? 조금 잘해야 된다고 그래요. 뭔가 이슈가 터지고 이슈가 터지고 이슈가 터지면서 그 자리에 내려오게 되겠구나 그래.
어,
어? 안 좋습니다. 그래서 그 자리 지키려면 자세를 굉장히 낮추고요. 국민들한테 잘해야 됩니다. 아, 근데 오래 못 가는 걸로 보여요. 일, 이 년 안쪽으로 내려오는 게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. 어?
네.
그렇기 때문에 잘 해야 됩니다.
어,
정말이에요.
행동 거지라든가 행동 하나하나 말 하나 이빨 이 구설 다 조심해야 되고 정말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아, 왜 자꾸 그 자리에서 내려와 쫓겨나 이 소리가 막 들려요.
아,
응? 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를 지키려면 우리 할아버지 말씀이 행동거지 잘해라.
음,
자세를 낮추고 말 조심하고 나대지 말아라. 어? 그런 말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좋진 않네요.
네. 그럼 그, 네.
당대표 되고 난 이유는
아, 그럼 그 자리에 올라가서 이분의 운기가 좀 많이 바뀐 게 있는 건가요?
그분이 딱 들린 게 뭐냐면 뒤에 조력자가 있어요.
아,
조력자 때문에 된 거예요. 근데 그 조력자한테 아, 그 왜 누구죠? 옛날에 뭐 최순실 씨인가? 뭐 있잖아요. 최순실이라고 여자분.
아, 그 박, 박근혜 그 네, 아,
응, 응, 박근혜 씨 막 그, 그런 것처럼 막 그 사람이 조정하는 대로 막 움직여 지금.
아,
누군가의 조정으로.
진짜요?
근데 이게 이슈가 터져버려. 그래갖고 야 뭐 당대표가 뭐 저 따위야. 결국에는 저 사람 때문에 어? 다 시킨 대로 다 했네. 이런 이슈가 터진단 말이에요.
아,
그래서 그 자리에 내려오는구나 이게 들려요. 이게 터지면서.
진짜요? 와,
그 국민들이 얼마나 황당하고 놀래고 뭐야 뭐야 하겠어. 이게 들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래요.
야,
아, 왜 이렇게 조정을 해 이 사람을? 이게 계속 들리거든요. 누군가 조정을 해.
아,
세력이 있어. 그 사람 때문에 그 자리에 당대표에 올라갔는데 그 사람이랑 딱 틀어지면 어떻게 되겠어.
끝나겠죠?
끝나지.
네.
어? 그래서 그 자리에 오래 못 있는 걸로 보이니까 지금부터 자중하고 행동거지 잘하고 국민들한테 잘해라 이렇게 들립니다.
아, 어, 너무 충격적인데요.
아유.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친구한테 뭐 예를 들어서 너 떡볶이 사와 뭐 지포 사와 이런 것처럼 사오잖아요. 그렇게 누가 시키는 사람들이 있어. 아유, 안 좋아요. 그래서 그 자리 지키려면 잘해야 됩니다. 당대표 자리. 본인이 거기에 운이 돼서 간 게 아니야. 운이 좋은 거야. 그러니까 그 조력자가 이렇게 만들어 운이 좋아서 간 거야. 본인 능력으로는 그 자리 못 가. 갈 수도 없어.
그, 그 뒷배 때문에 갔다는 거죠?
그렇죠. 그렇죠. 어.
아,
아유.
저도 놀란 게, 원래 대부분 사람들, 뭐 일반 시청자분들도 거의 다 김문순이 된다고 막 많이들, 네, 근데 이제 선생님만, 근데 알고 보니까 이런 뒤에 뭔가가 있나 보네요.
네. 맞아요. 그랬었어요. 예. 그렇죠. 그렇죠.
아, 네.
예. 운은 좋았는데 오늘 찍어보니까 이유는 그 자리에 내려오게 되겠구나 이렇게 들리네요.
뭐야.
잘 지키셔야죠.
음.
저번에 된다고 했다가 선생님 말씀처럼 오늘 저 이제 금방 못 가서 내려온다 하니까 시청자분들 좀 당황하실 수도 있겠네요.
맞아요. 예. 이슈가 터지니까 국민들도 놀라면서 시청자분들도 다 놀랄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그거 자중해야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
예. 세상에 비밀은 없습니다. 오래 가면. 예.
맞습니다.
예.
맞습니다. 그럼 이분은 지키려고 안간힘을 써야겠네요. 좀 고개도 좀 숙이고.
그리고 행동거지 잘해야 되죠.
어,
예. 이제는 그 조력자 말만 듣고 하면 안 되죠. 음.
알겠습니다. 와,
국민들을 생각을 해야죠. 예, 예.
진짜 제이의 그분이 좀 떠오르긴 하네요.
그래요? 예, 예.
네. 알겠습니다.
네네.
자, 너무 충격적이어서 저희는 여기서 좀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예. 예, 예. 예, 예.
자, 자 여기서 네, 마무리하고 시청자분들 충격 많이 받으셨을 텐데 네, 잘 보셨으면은 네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
예, 예. 네네. 아유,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만 한번 드리고 마무리할게요.
네. 시청자 여러분, 구독, 좋아요가 저한테는 또 힘이 돼요. 그러니까 어, 그냥 이렇게 지나치지 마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정말 저희 할아버지 방송이 또 좋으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